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이럴 수가.
짜잔! 하! 발포! 총 공격을 시작하지!
반짝이는 순간!
진군하라! 나와 함께 출동! 피할 수 있겠어? 조심해!
아, 지명이 안 터졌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? 아, 나왔어요, 방금? 아, 진짜? <laughs> 나만 또 못 봤어? <laughs> 아, 정말이요? 72만이 나왔어?
따분하네. 뭐 재밌는 일 없나?
<laughs> 된 거야? 제발 된 거야.
아파라. 어디서 나온 거야?
아, 정말이요? 됐어요? 와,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성공한 거네?
위험한 일이야.
725971. 와, 72만 떴어? 와, 그때보다 훨씬 세졌네요.
조심해! 애니 모험단 출발!
와, 오늘 또 이거 기록을 또 달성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미있었어요. 와, 감사합니다.